음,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. 수냉식을 달한 것 같은데, 저 이쪽 문만 좀 닫아 주볼래요? 일단 한번 켜봅시다. 음, 팬들은 잘 돌아가고, 아, 바이오스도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네.
그리고 하드가 있거든요? 하드가 인식이 안 돼.
음,
D 드라이브에 일 테라짜리가 있는데.
혹시 안에 중요한 자료 같은 거 있나요?
어디에요?
컴퓨터 안에 중요한 자료 같은 거.
자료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막 꼭 살려야 되고 그런 건 없어요.
raid를 혹시 알고 잡아놓은 건 아니죠?
raid가 뭔지도 몰라요.
raid가 뭔지도 모르고.
<laughs>
지금 하드가 이게 C, D 두 개로 잡히던가요? 지금 안에 에스에스디가 두 개가 있거든?
네, 그게 그게 두 개 합쳐서 C 드라이브고요.
에스에스디 두 개가 합쳐서 C 드라이브로 되어 있지.
네,
raid를 잡아놓은 것 같거든요.
네,
raid 하고 그 다음에 일반 하드가 하나가 D 드라이브로 잡힌다 이거지, 그지?
네.
그러니까 삼촌이 뭔가 대단한 작업을 했던, 어, 그랬던 것 같아 지금.
그래픽 작업
아니 왜 그러냐면은 이 raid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병렬의 하드디스크, 그러니까 옛날에 하드디스크 속도가 굉장히 느렸을 때 병렬의 하드디스크를 하나의 하드디스크를 엮어가지고 속도를 빠르게 한다거나 아니면 데이터 보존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쓰던 게 이제 raid 작업이라는 건데, 에스에스디 두 개를 raid로 일반 사용자가 이렇게 쓰는 거는 처음 봤는데, 지금은 이제 삼촌한테 받아가지고 그런 용도로 쓰는 게 아니고 단순 게임 용도로 쓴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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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raid라는 걸 죽여버리고 일반적인 세팅 방법으로 갑시다.
네.
컴퓨터 같지는 않은데 이 굉장한 시스템을 구축했던 것 같아요. 한 육 년 전에 만드는 컴퓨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어, 아마 raid 부분에서 뭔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싶어서 이 먼지를 먼저 털고 raid 없이 단독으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슬롯에 있는 램들도 다 빼고 먼지를 한 번 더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보면은 이렇게 에스에스디가 두 개를 달아놨거든.
네.
에스에스디에다가 그 raid 작업을 할 것까지는 없는데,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하드디스크가 속도가 느리잖아.
네.
그러면은 하드디스크를 두 개를 다는 거야. 두 개를 달아가지고 데이터를 읽을 때 하나의 큰 하드디스크에서 읽는 게 아니고 두 개의 데이터에, 예를 들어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숫자를 센다.
네. 네.
한 놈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늦겠지.
네.
근데 두 놈이 번갈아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번갈아서 읽는 거야.
네.
그럼 이론적으로 두 배의 속도가 나겠죠.
네.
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그다음에 세 개의 하드를 붙인 거야. 얘는 숫자를 읽는 속도 일, 이, 삼, 사 밖에 안 되는데 하드 세 개가 번갈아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영화를 하나 저장을 시키는데 하드디스크 하나에 저장시키는 게 아니고 영화를 한 편을 하드디스크 세 개에 장면 장면 장면을 나눠서 다다다다다 이렇게 저장을 하는 거야.
네.
그럼 컴퓨터가 읽어낼 때 이론적으로 세 배의 속도가 나겠죠.
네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네.
자, 그런데 하-, 이 raid에, 그리고 이제 raid는 뭐 영 번부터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가지고 뭐 데이터의 안정성 이런 방법도 있어. 근데 지금 여기 묶여 있는 raid의 방법은 뭐가 문제냐면은 하드디스크가 두 개가 있어.
네.
근데 두 개 중에 하나만 하드디스크가 문제가 생기거나 missing 파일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요? 두 개 같이 죽어버리겠지.
네.
숫자를 일, 이, 삼, 사 계속 이가 불러야 삼을 부를 거 아니야.
네.
일, 이, 삼 하다 얘가 사가 잊어먹어 버린 거야. 그럼 얘는 기다리다 오도 못 읽고 그냥 끝나버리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?
네.
조금. 일반 사용자들은 이런 레-, raid의 구성은 오히려 이 이제 잦은 고장을 생기고 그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설치한 에이에이치씨아이 방식으로 세팅을 할 거고, 중요한 건 안에 자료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.
네.
안에 뭐 중요한 자료 같은 거 있나요?
그걸 살릴 수는 없는 거예요, 근데? 살릴
어, 일반 하드 쪽에 있는 자료는 살릴 수가 있어요.
C에 있는 거요.
raid에 구성되어 있는 건 살리기가 좀 까다로울 거예요. 포기하는 게 나아요. 만약에 가족들 사진이나 그런 게 아니면은 일반, 어, 여기 밑에 있구나.
네.
어, 여기 밑에 있... 자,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. 그러니까 이제 에스에스디를 C 드라이브, D 드라이브, 그 다음에 일 테라 하드디스크 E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잡힐 거예요.
네. 아니요, C에 에스에스디 두 개 하고 D에 하드 이렇게 잡혀요.
그러니까 그게 잡혀 있는데 그게 raid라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.
아, 그걸 풀겠다고요?
그걸 이제 풀어버리고 에스에스디 하나가 C 드라이브, 에스에스디 하나가 D 드라이브, 일반 하드가 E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잡힐 거라고.
아, 예.
무슨 말인지 알겠나요?
아, 네. 네.
음. 일 테라 하드가 이 아래쪽에 들어있는데, 음, 하드디스크는 지금 바이오스 상에서는 인식이 안 되는 걸로 나옵니다. 그리고 raid를 해제하고 아래쪽에 있는 에스에스디가 primary로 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 윈도우 텐을 설치하고 이건 나중에 D 드라이브로 봐야 되고 이건 나중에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시스템은 뭐 한 오, 육 년 된 거라고 하는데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멋지네요. 어, 그리고 raid 해제하고, 어, 일반적인 사용 용도로 쓸 거라 raid 해제하고 그냥 바로 세팅할 거고, 일단 에스에스디 하나만 장착된 상태에서 윈도우 텐 설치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. 네, 설치 화면까지 들어오고, 어, 드라이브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네요. 자, 요럴 때 자, diskpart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캠을 좀 두고 diskpart를 이용해서 디스크 초기화를 한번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 기회에 이제 어, diskpart로 디스크 초기화 시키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먼저 이 화면에서 Shift와 에프 텐을 같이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런 도스 창이 뜨죠. 잘 찍히고 있으려나? 음, 좀 무식하지만 요 뭐야 이거 토너 박스 위에 올려놓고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디스크, 이렇게 도스 창이 뜨면은 diskpart라는 명령어를 때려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diskpart 화면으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list disk, list disk라고 치면은 디스크에 name이 뜨는데 이게 아, 칠십사 기가짜리가 들어가 있네요. 이 칠십사 기가짜리 하드를 clean 시켜야 됩니다. 초기화를 시켜야 되겠죠. 물론 이 작업을 하게 되면 안에 있는 자료도 다 지워집니다. 이렇게 명령 한번 보시고 clean, 다음, 아, 다음, 여기 참 이전에 select, select disk zero, 이 디스크 번호 확인하시고 엔터를 치줍니다. 그러면은 요렇게 이 디스크가 선택한 디스크입니다 라고 뜨죠. 자, 여기서 clean 라고 뭐 경고 메시지나 이런 거 없습니다. 바로 디스크가 정리돼 버리니까 조심해서 하시고 이렇게 빠져나오시면은 되겠습니다. 가끔씩 윈도우 팔이 깔려 있거나 윈도우 텐이 깔려 있는 컴퓨터에 윈도우 세븐이나 텐을 새로 설치할 때 이렇게 드라이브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이 뜰 때가 있을 거예요. 요때 이 작업을 해주시면은 드라이브가 초기화가 되고 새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. 근데 뭐 자, 이렇게 새로 고침 누르니까 사이즈가 새로 잡히죠. 중요한 건 뭐다? 이 작업을 하면 안에 있는 데이터도 깨끗하게 같이 삭제가 돼 버리니까 조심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적용 누르시고 이렇게 아, 설치, 디스, 리부팅 한번 하겠습니다. 네.
아까 씨피유 쿨러가 그 열 방지
또 아마 이제 raid를 병합을 한 것 같아요. 이 하드디스크가 에스에스디 이제 오 년 전에 굉장히 비쌌겠죠. 그래서 칠십오 기가짜리를 이제 두 개를 달아 가지고 병합을 해서 뭐 백오십 기가로 만들어서 그렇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윈도우 텐 설치하고 아직도 한 육십 기가 정도 남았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이, 저도 아직 손님이 있을 때는 대사를 하기가 좀 그래요. 말을 하기가 그래가지고 아까 잠시 말이 없이 넘어갔던 적이 있었습니다.